횡단보도 율쌤. 오늘 덩크 찍는 영상을, 덩크 찍는 쇼츠를 찍기 위해서 저에게 패스를 해줄 조율 선생님.
어? 아니 덩크 찍으면 하나 사. 어때? 아, 아니면 당근마켓에서 하나 사. 팔십 몇만 원 주고.
아, 나 당근마켓 not bad. 당근마켓은 오케이, 당근마켓 사보죠. 아니, 덩크를 찍으면 오늘 진짜 좀 깔끔하게, 그러니까 막 에잇 이렇게 막 슥 밀어넣는 거 말고 진짜 이렇게 약간 뚱!
그거밖에 안 돼.
뚱!
그거밖에 안 돼. 아, 근데 저번에 맨발로 뛰는 거 보니까 잘 뛰더라.
아,
너 키 몇이야? 백칠십오?
아, 뭔 칠십칠.
야, 궁금한데 마, 마, 말하는 운동 잘하잖아.
아, 근데 날씨가 날씨가 너무 좋다. 네.
말하는 덩크 못해?
몰라요? 가봅시다. 쌤, 이거 발 어떻게 넣어요?
난 빡빡해.
어, 딱 맞네? 아까부터 공만 주면 그냥 공이랑 림만 있으면 저기서 하루 종일 저렇게 있을 수 있는 사람. 율쌤! 율쌤! 공이랑 림만 있으면 거의 네 살. 미친 농구. 일 대일만 거의 여섯 번. 으아, 쌤!
우리 팀, 우리 팀 빨리 좀.
두 시간 반 동안 농구만 하고 진짜 죽을 것 같아. 빨리 밥 먹으러 갑시다. 갑시다. 공부하러. 있는 건가? 오늘 농구 진짜 죽을 뻔했다. 다크서클, 다크서클 지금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근데 풍경 여기 이쁘다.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저기가 더 이뻐. 아니, 여기 잘 돼 있어, 근데.
저희 오늘 원래 뭐 찍으려고 했죠, 지금? 덩크 맞다. 실패했지?
쇼츠로 존나 많이 찍자.
아니, 컨, 컨디션 난조. 컨디션 난조, 여러분. 이건 컨디션 난조. 오, 쌤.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쭉. 오. 와, 이쁘다. 여기, 여기 이쁘다. 근데 왜 막상 여기서 운동할 땐 그렇게 이쁜 게 아니라 그냥, 그냥 앞이 잘 안 보이는데?
힘들지.
<laughs> 운동할 땐 앞이 잘 안 보여. 하...
난 찍어 이제.
왜요?
원래 이동할 때 찍는 거 재미없어.
피넛버터 쌤 뭐예요?
꿀까지 들어가.
어?
꿀 들어가잖아.
이게 꿀이 들어가요?
어.
음. 뭐예요?
나랑 그 원주율이야? 원주, 원주.
배관공사.
여기가 아파트가 안 좋잖아. 그래서 배관공사하나 봐.
그럼 배관공사 하면 아예 뜨거운 물이 안 나와 지금?
그런가 본데 지금 상황이?
그냥 얼음물 나오는데 지금 어떡하지? 어.
못할걸? 추워서?
어?
추워서 못할걸?
못할걸? 보여줄게. 이번 여기까지? 우리 집 담벼락에 옆에 사람들 계속 근데 또 들여대보고. 못해. 엄마? 어, 데워줘야겠다. 오케이. 해보자. 오. 해봐. 음. 음. 해. 오. 그래?
뜨거운 물의 소중함이 아니야. 확 느껴지지?
엄마, 나 미안해. 처음에, 처음에 뿌리고.
이런!
아, 오늘 농구 덩크만 했어도 참 좋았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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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오늘 여기까지인데 마지막 뭐 어떻게 하지? 어, 어떻게 끝낼까? 음, 갑자기! 오늘 하루 끝. 쇼츠는 못 올리는 걸로. 쇼츠는 못 올리겠구만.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